라는 이름은 오랫동안 한국에서 프리미엄 세단의 상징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어져 온 이 이름은 고급스러움과 품격을 상징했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그랜저 이브이는 그 전통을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하며 완전히 새로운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고급 세단이 아니라 메르세데스 이큐이, 비엠더블유 아이 파이브, 테슬라 모델 S와 경쟁할 수 있는 전기 플래그십으로 거듭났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 이브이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전 모델에서 보여준 레트로 퓨처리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더 세련되고 정제된 모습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아이오닉 시리즈에서 먼저 선보였던 parametric 픽셀 디자인이 적용되어 전면과 후면의 픽셀 엘이디 라이트가 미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마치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디지털 감성, 하지만 고급스러운 방식으로 표현됐죠. 전면부는 절제된 디자인 속에서도 강한 인상을 줍니다. 전통적인 그릴 대신 매끈하게 처리된 표면과 날카로운 라이트 시그니처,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라인이 어우러져 세련된 인상을 완성합니다. 후드는 근육질처럼 조각되어 있고 차체는 앞에서 뒤까지 유기적으로 연결되며 문 손잡이는 차량에 가까이 다가서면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플러시 타입입니다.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새로운 전기 럭셔리의 기준을 제시하는 차입니다. 측면을 보면 전체적으로 긴 실루엣과 낮은 루프라인, 넓은 휠베이스, 그리고 대형 에어로 휠이 인상적입니다. 정제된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인 디자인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 이브이의 실내는 그야말로 미래지향적인 럭셔리 공간입니다. 현대차는 지속가능한 고급 소재, 부드러운 터치감의 마감, 천연 우드와 알루미늄 장식, 그리고 감각적인 ambient light를 사용해 매우 고급스럽고 조용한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좌석은 넓고 편안하며 전 좌석의 마사지 기능과 전자동 조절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곡선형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며 그래픽은 매우 선명하고 조작감도 빠릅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오타의 업데이트와 에이아이 기반 음성비서 기능도 지원되어 탑승자의 습관에 맞춘 맞춤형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기능 중 하나는 스마트 라운지 모드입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앞좌석이 약간 회전하고 뒷좌석은 recline되며 은은한 조명과 음악이 함께 어우러져 차량 전체가 휴식 공간으로 바뀝니다. 충전 중이거나 장시간 대기할 때 정말 유용한 기능입니다. 차량의 핵심 플랫폼은 현대의 최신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겜프입니다. 아이오닉 오, 육에서 먼저 사용된 이 플랫폼은 이번 그랜저 이브이에 맞게 확장 및 업그레이드되어 더 넓은 실내 공간, 더 긴 주행거리, 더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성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본형은 후륜 구동으로 약 삼백사십 마력의 출력을 내며 상위 트림에서는 듀얼 모터 기반의 사륜 구동 시스템으로 오백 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최고 사양 기준으로는 제로백이 약 사 점 오 초로 전기 럭셔리 세단치고 매우 빠른 성능을 보여줍니다. 배터리 용량은 약 백 킬로와트아워이며 이를 바탕으로 최대 육백사십 킬로미터, 약 사백 마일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실제 주행 환경에서는 약 오백육십 킬로미터 내외의 주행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정도면 장거리 여행도 걱정 없겠죠. 충전 성능도 뛰어납니다. 팔백 브이 고전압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삼백오십 케이더블유급 초급속 충전기에서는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팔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량에서 외부 기기를 충전하거나 다른 이브이 차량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브이투엘 기능도 그대로 탑재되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강화되었습니다. 현대의 스마트센스 패키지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중앙 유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링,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차량에서 내린 후 버튼 하나로 자동으로 주차까지 가능한 기능도 지원됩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기능은 디지털 키입니다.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만 있으면 차 문을 열고 시동을 걸고 심지어 다른 사람과 차량 접근 권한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뱅앤올룹슨과 협업해 개발되었으며 이브이 특유의 정숙한 실내와 어우러져 깊고 풍부한 사운드를 전달해줍니다. 마치 공연장 같은 사운드 경험이 가능하죠. 트림 구성과 가격대를 보면 기본형은 약 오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은 약 칠천만 원 이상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의 디자인, 기술력, 퍼포먼스, 그리고 럭셔리를 고려하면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그랜저 이브이는 어떤 분들에게 어울릴까요?
럭셔리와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현대적인 라이프스타일을 가진 분들, 가족과의 여유로운 이동과 프리미엄한 경험을 원하는 분들, 그리고 최신 기술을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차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이 모델을 통해 전기차 럭셔리는 일억 원 이상일 필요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랜저 이브이는 우아하고 강력하며 똑똑하고 스타일리시합니다. 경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앞서 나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모델이죠. 오늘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이브이에 대한 심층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